와, 이거 잘 쳤다.
살아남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.
일단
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, 앞뒤로 또 옆으로도.
와. 보통. 오.
큰 일은 승준이가 한다 역시.
오. 아, 근데 진짜 잘 쳐줬다잉.
우리 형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
아. 헐.
아니 월클인데 왜 그걸 그렇게 평가해 너는.
월클이니까.
와.
비티에스 봉준호 신지정 최대 능력 버스를 잘 탄다. <laughs> 정확하게 키스까지.
와.
탕.
감사.
아니, 와.
몇 개야? 아 아니다, 아홉 개다.
열 개요. 열 개요.
아, 죽는 거네, 원래.
응, 안 죽어요.
아.
응 살았어.
잘 친다, 근데.
실력이야. 예?
와.
어중간한 A급, 어중간한 S급 교육할게요.
깔꼼 깔꼼. 일본공.
아유, 이거 좀.